안녕, 오늘입니다. 좀 휴식이 끝나고 다시 출근을 시작을 했는데 오늘은 준비가 조금 일찍 끝나가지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철학책을 좀 많이 읽고 있는데 이거는 계속 읽는 중이에요. 제가 또 막 이거 읽다가 저거 읽다가 <laughs> 그런 스타일이어서 이 책을 그때 구매했던 이유가 자주 절망하고 가끔 행복하라, 이 말이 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었는데 너무 항상 행복하려 하지 말고 절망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라는 메시지가 좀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. 어제는 본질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아는 선생님께서 늘 인생에서는 본질을 잊으면 안 된다고 하셨어요. 본질을 찾아보자 라고 했을 때 뭐라고 대답하겠냐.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듣고 살아감에 있어서 모든 상황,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서 너무 와닿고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렸고 어떤 목적과 본질을 좀 분명히 해서 삶을 살자고 다짐했던 하루가 되었습니다. 기타의 것들을 쳐내는 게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. 새해에는 좀 더 나를 위한 자주 <laughs> 절망하고 가끔 행복하라. <laughs> 그 행복을 마음껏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브이로그 찍을 때 꼭 얘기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. 저 이제 출근할게요. 안녕. 저 오늘은 친구 만나러 가고 있어요. 날씨가 너무 좋네요, 오늘. 아, 추워.
오늘은 친구랑 연희동에 왔어요. 추워. 이건 제 브이로그예요. 인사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태까지 나온 사람 중에 제일 밝게 인사해준 사람.
단기시호야.
보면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애들은 전부 시카 베이스로.
봤을 때 우리 한 1시간 붙이고 있을 것 같은데? 아니, 이뻐요.
여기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여기는 syringe입니다.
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?
제가 아직 설명을 못 들어서. 웃겨.
아니, 표정 앞에 추운 표정 나왔어. 카페 가자, 카페 가자. 아니, 카페 가자.
친구랑 1일 2카페 중이에요. 차 밀릴 게 너무 걱정된다. 차 밀릴 것 같아가지고 너무 걱정이 됩니다. 집에 가자.
참치하고 꼬마 안 매운 거 맞죠?
네. 출근이에요. 너 어디 있다 왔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어? 마빼? 마빼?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. 아이, 예뻐라. 회사를 너무 빨리 와가지고요. <laughs> 계산을 <laughs> 너무 잘못해서 회사에 너무 빨리 왔어요. 그래서 회사에 들어가 있을까 차에 있을까 하다가 차에 있다가 시간을 조금 맞춰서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.
몰라 몰라.
사랑해요.
출연 동의를 받아야 돼서 다 동의하십니까? 동의, 동의. <laughs> 그렇다면 괜찮아요. 고생하셨습니다.
유니폼 입고도 한 컷 하시겠습니까?
좋아요.
꼴통찌.
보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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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비.